목사님의 말씀 백신.
할렐루야. 오늘은 기다리는 마음이란 제목으로 말씀 백신 공급해 올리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팔십오 편 팔 절과 구 절입니다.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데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르리이다. 아멘. 이 시는 이스라엘 민족의 죄로 인해 하나님의 무서운 징계가 임할 것을 깨달은 한 성도가 하나님께 용서와 구원을 호소하는 시입니다. 시인은 먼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조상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회복하셨던 사건, 즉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의 악과 죄에 대한 진노를 거두시고 모두 용서하시고 이스라엘 땅에 은총을 내리시고 그들의 행복을 회복시킨 일이 있었음을 회상하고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청산하고 주전 오백삼십팔 년에 고국으로 돌아오게 하신 사건을 염두에 두고 한 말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자유의 기쁨을 안고 바벨론에서 고국으로 돌아오기는 했지만은 그들은 여전히 죄를 짓고 있었고 페르시아 제국의 착취는 아직 사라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민족은 계속 도탄 속에 살아야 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그 전례대로 해달라고 조르고 있는 것입니다. 시인은 이제 하나님께 구원을 호소하면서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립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 성실하고 진심으로 회개하며 돌아오고 그를 두려워하는 자들에게 평강을 약속하시고 구원을 주실 것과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 땅에 임할 것을 확신하면서 여호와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천구백십이 년 사월 십오일 가라앉을 수 없는 배라고 이름난 당시 최대의 호화 여객선 타이타닉호가 대서양에서 침몰하는 참사가 벌어졌습니다.
타이타닉 호에는 여객과 승무원을 포함하여 이천이백이십사 명이 타고 있었는데 그 중에서 주로 여자와 어린아이만 칠백십일 명이 구조되었습니다. 배가 침몰할 때까지는 약 네 시간이 걸렸는데 이에 대한 일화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일화를 소개합니다. 구명보트를 타기 전 두 여자가 갑자기 자기 선실로 들어갔습니다. 한 사람은 성경을 가지러 들어갔고 또 한 사람은 잊어버리고 온 보석함을 찾기 위해 들어갔습니다. 두 번째 여자는 자기 보석함만 가지고 돌아왔으면 충분했을 텐데 다른 선실에 흩어져 있는 돈이나 보석들을 만지다가 또한 뒤지다가 시간을 낭비해버려서 결국 구명보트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성경 말씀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교훈합니다. 재물은 필요한 것이지만은 섬겨서는 안 된다고 경고합니다. 오직 섬겨야 할 대상은 하나님뿐입니다. 생활의 편리함을 제공해주는 재물 대신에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기는 일은 무척 어렵지만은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성도에게는 생명과 평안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그 약속을 기다려야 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항상 진실하기를 원하시는 주님, 우리가 믿음으로 신앙을 굳건히 지켜나가게 하옵소서. 남을 속이거나 배반치 않게 하여 주시고 바른 믿음의 길로 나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항상 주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게 하여 주시고 이 아침에 깨어 기도함으로 영적인 무장을 바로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립니다. 우리의 삶을 살아간 동안 하나님 말씀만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결코 우리의 삶이 편협하거나 죄와 불의에 가까이 하는 삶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며 봉사하고 섬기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